길에서 사고수로 돌아가신 분들은 돌아가신 사람만 아시는 거겠지만 뭐 갑작스럽게 어 여기 얼마 안 있으면 죽는다 어떡하지? 자꾸 어두운 게 보이고 사자가 보이지? 안녕하세요. 관성제군입니다.
무속인 선생님들은 죽음을 앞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다던데 그게 정말인가요?
네네. 어, 죽음을 앞두신 분들을 접하는 경우는 좀 드물기는 하는데요. 점사를 통해서 어, 올해 수가 좀 안 좋아서 어, 돌아가신다든가 상문이 든다든가 얼마 안 남으셨다고 이렇게 저희가 전해주기도 하는데요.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람을 봤을 때 안 좋은 기운을 많이 느끼거나 실질적으로 돌아가신 분들을 많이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사람이 죽으면 뭐 어떻게 뭐 하늘나라로 간다든지 뭐 지옥 간다든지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그럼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?
네네. 돌아가시면 대부분 제자들도 이렇게 신령님들 찾을 때 당산이나 선왕을 많이 가거든요. 근데 이제 돌아가셨다는, 죽었다는 표현을 안 하고 돌아가셨습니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. 자기가 태어난 고향에 당산에 어 이렇게 많이 맺힌다고 하셔서 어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돌아가시면은 자기가 태어난 본주 본산, 본향산에 이렇게 당산에 가서 천도 될 때까지 어 업을 닦는다든가, 이제 육신은 이제 백이니까 땅에 묻히고 혼은 뭐 아까 말씀하신 식으로 천상으로 가시기도 하고 극락으로 가시기도 하고 이제 또 죄와 벌을 또 받으시겠죠. 제일 정확한 거는 돌아가신 사람만 아시는 거겠지만 의례적으로 저희가 이제 종교적으로 많이 이제 풀어드리는 입장에서는 선왕에서 많이들 풀죠. 돌아가신 분들의 넋을 기른다든가 굿을 통해서 뭐 진오기 굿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천도를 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. 사고수로 돌아가시거나 그 자리에 맡기신 분들은 옛날에는 이제 지금은 드물지만 넋건짐이라고 들어보셨죠? 물에 빠지면은 물에서 넋을 건져와서 천도를 시키고, 길에서 사고수로 돌아가신 분들은 또 그 자리에 가서 많이 이제 넋건짐을 하고 해서 천도를 시키는데, 대부분 떠도는 저 혼령들이 있고 이제 천도를 또 이렇게 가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 있고요. 그건 이제 한이 많냐 없냐에 따라서 이제 그, 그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 사람이 죽으면 저승사자가 데리러 오잖아요.
네네.
근데 저승사자가 정말 데려올까요?
네. 뭐 예를 들어 영화에서 식으로 하늘문이 열려서 뭐 촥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게 아닌 이상은 이렇게 삼사자라 그러죠. 시왕사자, 삼사자 뭐 이렇게 많이들 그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, 진오기 굿을 할 때도 천도제를 할 때도 이제 사자풀이라 그래서 이제 사자를 이제 배불리 먹이고 혼령을 좋은 데로 이렇게 모시고 가라고 하는 이제 굿 형태의 이제 행위가 있는데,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영적으로 봐도 이제 사자를 보는 경우도 있고요.
그 죽음을 앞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다고 하셨었잖아요.
네네.
근데 뭐 그런 의뢰인들이 혹시 뭐 에피소드라든가 이런 게 있으셨나요?
어, 지금은 좀 드문 경우인데요. 이제 시-, 신발이 제일 좋, 좋다 그러잖아요. 애동 때. 이제 그런 분들을 가끔씩 저도 어, 애동 때 많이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. 어, 여기 얼마 안 있으면 죽는데 어떡하지? 그럼 누구나 좋지는 않잖아요. 이분 왜 자꾸 어두운 게 보이고 사자가 보이지? 이제 지금 이제 표현을 못 하니까 자꾸 보여주는 대로 이제 느끼는 대로 이제 알려주는 대로만 얘기를 해서 욕을 많이 먹었던 경우가 있었는데요. 실질적으로 그런 경우에는 금방 몰라요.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얘기를 하시고 다녀오셨던 분들이 그때 와서 욕을 많이 했다. 근데 실질적으로 그분이 돌아가셔서 그 얘기 듣고 이렇게 소문, 소개받고 오셨다는 분들도 있고요. 어, 예를 하나 들자면 여관을 하셨던 분인데, 어, 며느리가 될 건데 궁합을 보러 이렇게 오셨는데, 어, 제가 느닷없이 어, 여기 이 아줌마랑 붙어 있으면은 얼마 못 가서 죽는데 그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. 어, 그리고 아차 하는 순간이 있었는데, 그리고 나서 손님이 좀 한동안 뜸하고 그랬는데 동네 분들이 이제 여관 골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서 많은 얘기가 있었나 봐요. 근데 나중에 이제 후에 들었던 얘기인데, 그러고 나서 강도가 들어서 안 좋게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전까지는 욕을 많이 먹었겠죠, 아무래도. 그러니까 그런 예들이 이게 종종 있, 있고요. 또 이제 많은 제자님들이 이렇게 점사를 통해서 어, 누가 상문이 들어온다든가 누가 돌아가신다든가 임종을 앞두시거나, 근데 돌아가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별로 없으세요. 우리가 살다 보면 뭐 갑작스럽게 죽는 분들이 요즘 많아 놓고 나니까 뭐 특별하게 지병이 있어서 병원에서 돌아가시려고 임종을 기다리신 분들은 좀 드물기 때문에, 근데 그거를 이제 믿고 안 믿고의 차이는 선택을 하셔야 되지만 좋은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를 많이 들으려고 하죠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